네, 지난주에 이어서 또 뜨거운 암호화폐의 또 문을 새롭게 열어주시는 분이죠. 한만식 전문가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잘 보냈습니다.
네, 또 주말 동안에도 또 뜨거운 가상화폐 시장은 문을 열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흐름을 또 이어갔는지 또 시장의 이슈들 함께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스부터 전해주실까요?
예, 주말 사이에 뭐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었는데요. 시장에 대해서는 지난주 말씀드렸듯 주말 사이에 하단에 44,000달러가 지지가 되느냐, 또 상단에 48,000달러를 돌파하느냐, 이 두 개를 중요하게 보자라고 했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특별하게 움직임 없이 박스권 행보를 보였는데요. 주말에 나왔던 몇 가지 뉴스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9월 달은 역사적으로 좀 부진한 달이기도 한데요. 역사적 통계치로 봤을 때 9월은 좀 쉬고 10월 달부터는 4분기 초에 6만 달러에 대한 터치 가능성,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서 6만 달러, 또 연말에 10만 달러 위로 올라가는 거, 이런 쪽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에서는 다름이 없다. 그래서 9월은 좀 역사적으로 우리가 통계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의 월별 동향을 쭉 보시게 되면 9월은 평균적으로 하락을 보였던 해가 많이 있습니다. 10년의 역사를 봤을 때 2015년과 2016년도 두 번만 9월달 플러스 수익률을 보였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전반적으로는 다 9월달은 약세를 보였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또 4, 4분기는 뭐 한 4번 정도 조정을 보였지만 또 작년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2016년도, 2017년도가 강세장이었는데요. 그때는 4분기에 비트코인의 강세장이 펼쳐졌는데 금년도도 9월달 좀 쉬어가는 양상을 보이지만 4, 4분기에 강세가 그래서 10만 달러, 비트코인 1억이 돌파되는지를 좀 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어떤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 7월 21일부터 지난주까지의 데이터인데요. 솔라나가 700%의 수익률을 보였고, 또 강세를 보였던 거 아발란체 385%, 루나라고 하는 DeFi 관련되는 코인이 450%, 폴카닷도 223% 이런 수익률들을 보였는데, 대부분 비트코인과 일부 메이저 코인들이 약세를 보였지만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인 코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방송에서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두 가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DeFi가 강세고 그 다음에 NFT가 지금 급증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강세를 보인 코인들은 이 DeFi와 NFT 쪽에 관련성이 많은 그런 코인들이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좀 쉬고 있지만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떨어지면서 알트코인의 비중이 높아지는 알트코인 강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가상자산 시장에 펀드가 유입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비트코인 자체가 그렇게 큰 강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비트코인 시장으로 그래도 펀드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다는 소식은 일정 박스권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지만 상단에 대한 돌파 가능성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유럽 소식인데요. 유럽의 암호화폐 ETP 상품에 올해 34억 달러가 몰리고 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지금 세계 금융 거대 기관들 암호화폐 시장에 속속 진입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죠. 유럽에서도 ETP 상품에 암호화폐 관련된 ETP 상품 쪽으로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소식은 4분기 강세장 가능성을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더 그 부분에 비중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미국의 버지니아주의 소식인데요. 공적 연금 기금이 가상통화에 추가 투자를 할 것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우리는 국민연금이라는 게 있죠. 국민연금도 엄청난 자금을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 국민연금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버지니아주 공적연금기금이 암호화폐 투자를 이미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늘리겠다라는 소식인데요. 우리나라 국민연금 2022년도에 암호화폐에 투자한다라는 뉴스가 나올지 이런 부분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암호화폐 시장으로 계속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소식인데, 통계 자료가 하나 나온 게 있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인구별로 암호화폐 투자 비율 가장 많은 나라가 우크라이나인데요. 12.7%가 투자하고 있고, 러시아도 거의 12% 가까이 암호화폐 투자를 하고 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8.3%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비율이 상당히 낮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암호화폐 비트코인 국가별 통화별로 통계 거래량을 지금 보시게 되면 USDT stable coin, USD 달러죠. 이런 쪽이 지금 60%를 차지하고 있고 호주 달러 3%, 엔화가 3%, 원화 같은 경우에는 2.49%, 지금 9위에 랭크가 돼 있는데요. 그런 걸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아직까지 우리나라 암호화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만 비율은 상대적으로 낮다. 그래서 뭐 러시아가 12% 된다, 미국이 8% 된다, 이런 정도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암호화폐 투자 비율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시가총액에 대한 비교인데요. S&P 시가총액이 38조 달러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주식의 S&P 시가총액이 38조 달러라고 얘기했을 때 주식이죠. 주식의 대표적인 게 S&P 500인데요. S&P 500의 시가총액이 38조 달러인데 암호화폐 전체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2조 달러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상당히 적죠. 그런데 최근에 뉴스를 보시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과 주식시장이 영역이 파괴되는, 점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커지고 주식 쪽에서 암호화폐 쪽으로 투자 비중을 높이는 이런 뉴스들을 접했을 겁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 아직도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마지막 소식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더리움 킬러가 될 수 있는 5가지의 암호화폐가 뭐냐라는 거를 9월 초에 방송을 통해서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코인은 에이다입니다. 에이다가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에이다, 두 번째 코인이 하모니라고 하는 원코인인데요. 이 부분도 최근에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 하모니 잠깐 흐름을 보시게 되면 지금 하모니의 거래는 오늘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최고가 경신이 되고 고점부에서 조금 내리고 있는데요. 가격적으로 254원 정도 원화 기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최근에 강세를 좀 펼치고 있습니다. 0.06 가격에서 0.06 USDT 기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왔던 게 0.22까지 올라왔으니까 뭐 최근에 가격이 뭐 한 200, 300%, 한 300% 이상 급등한 그런 코인인데 이더 킬러 코인 중에 하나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코인이 바이낸스 코인, 바이낸스 거래소 코인이죠. 그 다음 코인은 폴가닥입니다. 폴가닥의 흐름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여러 가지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9월달 들어와서 누적적으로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코스모스라는 코인이 가장 많이 지금 메이저급 코인 중에서 상위권, 시가총액 상위권 코인 중에서는 코스모스 코인이 지금 38%, 한 40% 정도 9월 누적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두 번째 코인이 폴가닥입니다. 30% 정도의 9월달 누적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잘 올라오고 있는 코인들이 이더 킬러 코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코인은 솔라나 코인이 이더 킬러가 될 수 있다. 솔라나는 지난주까지도 상당한 강세를 보였고 지금은 좀 주춤주춤 거리고 있지만 이더의 강세, 디파이와 NF 쪽에 이더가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더가 좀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이더리움을 대체할 수 있는 이런 5개 코인들도 강세를 펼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